소름 끼치는 진실. 당신의 가족이 조직스토킹의 가해자일 수 있다. SNS에서의 경각심이 필요하다. 소름 끼치는 진실. 당신의 가족이 조직스토킹의 가해자일 수 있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집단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현상은 단순한 사회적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는 일상생활 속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받으며 가해자는 주변 사람들, 이웃, 동료, 심지어 가족일 수도 있는 과 협력하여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가해자의 특징과 조직 스토킹의 방식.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불문하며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포함됩니다. 이들은 종종 외국인까지 포괄하여 지역사회의 규모를 넘어서 간섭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의 형태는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장소에서 속삭이는 음성이나 괴롭힘의 일환으로 발생하는 불쾌한 소음을 통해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소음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에게 보내는 일이 빈번합니다. 공공장소에서의 감시공원, 버스 정류장 등 공공장소에서도 피해자를 향한 비웃음이나 욕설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런 일상 속의 피해는 불행히도 조직 스토킹이 사회 전반에 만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피해자가 경험하는 심각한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겪게 됩니다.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로감, 불안, 우울증 등을 유발하며 일상생활에 심각한 지장을 주게 됩니다. 더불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피해자에게 더욱 큰 불안을 안겨주며 이는 전혀 새로운 차원의 고통입니다. 정신적 피해. 피해자는 자신이 공격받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심리적인 고통을 겪습니다. 신체적 피해. 괴롭힘은 스트레스와 신체적 증상으로 이어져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 역시 피해자일 수 있다. 조직 스토킹의 가해자들은 의식적으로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